사진 21장 보내주세요.
뭐 느낌?
네, 그
선 연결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새로 선 샀는데
하더라고요.
에휴, 그 얼굴이 그 얼굴이지. <laughs> 좋아. 둘. 힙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힙합.
응? 힙하게 하는 거 아니야?
좋아요.
둘, 둘.
다리 풀어볼게요. 이 옷은 클로즈업이 예쁜 것 같아요.
메인 옷이라니.
이것도 괜찮아요? 네, 이거 메인 옷이. 좀 이런 부드러운 얼굴보다 이런 게 멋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만하고 이거 벗고 찍을까요?
벗어 한번. 거기서 천장.
이거 균형 감각이 안 맞았습니다.
거기서 카메라. 이렇게 봐봐. 그래서 여기서 약간 이렇게 휙 돌아오면 저기 뭐가 있지 하는 느낌으로. 자, 둘.
그럼 다리 들어도 돼요?
마음대로 해. 자, 둘.
손 작은 거 어때요?
하늘 봐봐.
선생님 잠깐만, 손 작은 거 한번 보시면 안 나오죠?
완전 옆에 볼게. 아, 그 정도 말고. 쟤 볼게, 쟤. 그렇지. 무신경하게.
둘. 살짝 고개 숙이고. 잘생겼다.
이거 멋있다.
방금 예뻤다, 얼굴 각도. 나 봐봐. 아, 안 삐딱하게 그냥.
아?
안 삐딱하게 그냥 똑바로.
아.
아니, 자세 괜찮아. 응?
우와. 빨리! 복근!
카메라. 야.
하는 것 같아.
에이, 진짜.
멋있다. 멋있다.
예쁜데.
아.
에이.
나 고문받는 줄 알았어. 대표님.
지금 더 귀엽다.
그게 아니고요. 대표님. 대표님. 이제 마지막 하나 뭐 찍고 이제
아까 포즈 뭐였었지? 옆으로 앉는 거? 얼굴 정면. 영혼 없는 킴미.
마무리하겠습니다.